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다음 세대 대표인 우리 이혜리 어린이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까지, 그리고 장년 대표로 이동석 집사께서 8절에서 14절까지 성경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참 좋죠? 돈 주고 살 수 없는 이 목소리인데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가정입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이 사람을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잘 최근 죄와 벌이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러시아의 이 작가이죠. 도스토예프스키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카라마조프가의 이 형제들이라고 하는 책, 죄와 벌과 아주 쌍벽을 이루는 대표적인 이 작품이기도 합니다. 거기 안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종교 재판이 한창이던 그 시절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십니다. 그런데 모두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요. 일반인들은 예수님을 알게 됩니다. 병자가 낫고 어린아이들이 좋아서 웃고 그리고 눈먼 자가 보게 되어지고 그런 어떤 역사들을 다 보는데 놀랍게도 이 종교 재판을 하고 있는 교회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체포를 합니다. 그리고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당신은 이 땅에 오지 말아야 했을 것입니다. 이 땅은 이미 우리들로 인해서 잘 당신이 없어도 체계가 안정적으로 잡혔습니다. 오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물론 이 장면은 허구예요. 없는 것을 상상으로 했는데, 그러나 도스토옙스키가 하는 말은 인간의 본성, 이것을 정확하게 찔러댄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묻겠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이 땅에 직접 오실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했습니까? 이거예요. 말씀 하나면 충분했잖아요. 천지를 다 창조하신 분이셨으니까 천사 한 분만 와도 충분했지 않았겠습니까? 불기둥을 만약 하나님께서 딱 세워놨다고 생각하십시다. 모든 사람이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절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모든 효율적인 방법을 사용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아기로 오셨어요. 울면서 오셨어요. 거절을 당해도 항의할 수 없는 그런 나약한 모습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성탄은 감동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그냥 하나님께서 이해할 수 없는 그 선택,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그 선택에 대한 기록이다. 이렇게 보면은 되겠지요. 왜 하나님께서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이런 방식을 택해서 오셨을까 이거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인간을 설득하려고 하지를 않으셨어요. 그냥 자신을 노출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마가복음을 보면 1장에서부터 보면 예수님이 강하게 어떤 기적을 역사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누가복음을 보면 2장에서 보면 참 놀랄 정도로 기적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홍해가 갈라지는 이런 것도 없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이런 것도 없고 하늘이 쩌렁쩌렁 울리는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냥 아기가 태어났더라 라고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기가 태어났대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보게 되면 7절에서는 강보에 싸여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강보에 싸였다 이 말은요, 다른 게 아니라 단순한 포대기에 싸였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것은 완전히 움직임을 제한했다 이거예요. 움직일 수 없도록 만들었다. 그러니까 완전 무력한 상태, 이것을 말을 했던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주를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배고파 울고 계세요. 기저귀가 젖으면 울어야 했습니다. 사람의 품에 안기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말입니다. 이건 로맨틱한 장면이 아닙니다. 아주 위험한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논리로 이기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능력으로 인간을 제압하려고도 하지 않으셨다고 하는 겁니다. 대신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 너희가 얼마나 잔인한지, 너희 인간이 얼마나 잔인한지 너희 손에 나를 맡겨보겠다. 성탄은 설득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노출의 사건입니다. 또 하나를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절을 합니다. 거절을 하는데 아주 정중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은 폭력적인 어떤 그런 거절이 아니에요. 욕설도 없습니다. 협박도 없습니다. 아주 공손합니다. 그리고 겸손합니다. 지금은 자리가 없어요 라고 말씀을 하죠. 여러분, 그냥 우리가 뭐 연극을 하면서 이 본문에 대해서 너무 우리는 잘 뭐 이걸 가지고 연극도 성극도 많이 하는데, 없어요, 다른 데 가세요, 그게 아니에요. 자리가 없는데 어찌하지요? 다른 데 한번 알아봐 주세요. 아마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사람들은 하나님을 내어 쫓았다, 그게 아닙니다. 그냥 내 삶의 우선순위에서 다음으로 미뤘던 거예요. 우선순위에서 밀려났습니다. 여러분, 이게 더 무서워요. 가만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노골적으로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에 그냥 하나님을 미뤄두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지금은 애 키우느라 좀 바쁘니까, 지금은 사업하느라 정신이 좀 없으니까, 지금은 마음에 좀 여유가 없으니, 여러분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은 마구간으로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버린 그 자리에는 항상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탄은 묻습니다. 너의 삶의 방이 있느냐? 이렇게 묻지 않아요. 내가 거할 방이 있느냐? 그렇게 묻지 않으셔요. 그냥 네가 버려둔 장소가 어디냐? 이렇게 아마 물을 거예요. 세 번째 생각을 해봅니다. 천사가 먼저 간 곳이 어디예요? 망한 인생의 자리라고 하는 거예요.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보낸 이 천사 성전으로 가지도 않았습니다. 화려한 왕궁으로도 가지 않았습니다. 들판으로 갔지요. 그 당시 목자들은요, 사회적으로, 아주 사회적으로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더 낮은 자, 실패자, 그렇게 취급하는 자들입니다. 이 목자들은 말입니다. 그들은요, 교육도 받지 못했어요. 사람들이 그들을 신뢰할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아니에요. 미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천사는 왜 그들에게 먼저 갔을까 이거예요. 왜 그들에게 갔을까? 이렇게 얘기하죠. 10절에서는 무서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목동들에게 말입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여러분, 왜 무서워했을까요? 그들은 왜 무서워했을까요? 아마 그들은 평생에 좋은 소식이라고 하는 건 들어보지를 못한 그런 분류의 사람들입니다.
천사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들판으로 갔던 것이 바로 이런 뜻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공한 사람보다도 망한 사람에게 먼저 말 걸기를 원하십니다. 실패한 사람에게 먼저 하나님은 말 걸기를 원하셔요. 왜냐하면 그들은 아직 기대치가 없어요. 기대할 것이 없어요. 기대하지 않는 사람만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적을 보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은 우리를 기쁘게 하는, 우리를 기쁘게 하려고 오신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탄은 우리를 아직 외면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환영하는 자리로 오지 않으셨습니다. 준비된 그 방으로도 사실 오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거절당한 자리로 오셨습니다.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그 자리로 우리 주님은 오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혹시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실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요즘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없어. 내 마음은 너무 무거워. 내 마음은 지금 나는 구유와 같아. 여러분, 그 고백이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 고백이 바로 하나님이 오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정돈된 마음을 기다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망가진 자리로 오셨고 텅텅 빈 그 자리로 오셨습니다. 혹시 이번 한 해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할 그런 밤이 있었습니까? 울다 말고 잠든 밤, 기도하려다 포기한 밤, 하나님께조차 말을 아낀 그 밤 말입니다. 그 밤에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 자리에 이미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성탄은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다. 내가 너를 고치려 온 것이 아니라 너와 함께 있으려 왔다. 도망치지 마십시오. 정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의 자리에 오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자리까지 주님이 이미 오셨다는 사실 앞에서 그저 가만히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 우리는 준비되지 않았고 정리되지도 않았으며 자랑할 것도 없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마음을 피하지 않으시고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와 주셨습니다. 오늘 이 성탄절 우리를 바꾸겠다고 약속하지 못해도 괜찮게 하시고 지금의 모습 그대로 주님 곁에 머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하지 못한 눈물, 숨기고 있던 상처, 기도하지 못한 시간까지 주님 앞에 그대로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있어 주시옵소서. 이 밤에도, 이 계절에도, 그리고 내일의 평범한 하루에도 떠나지 말아 주옵소서. 강보에 싸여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